혹시 요즘 들어 손이 자주 떨리시거나 글씨를 쓸 때 손이 흔들려서 불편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지나치기 쉬운 증상일 수 있지만 사실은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중장년분들이 겪고 있는 손 떨림 증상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손 떨림이란 의학적으로 진전이라고 부릅니다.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손이나 몸의 일부가 자꾸 떨리는 현상이죠. 보통 손에서 가장 흔하게 나타나고 머리, 턱, 다리, 심지어 목소리에서도 느껴질 수 있습니다. 노화 때문일 수도 있지만 질환의 신호일 수도 있기에 정확한 구분이 필요합니다. 가장 혼동하기 쉬운 두 질환이 있습니다. 바로 본태성 떨림과 파킨슨병입니다. 본태성 떨림은요, 가족력이 있는 경우가 많고 손을 사용할 때, 즉 글씨 쓸 때, 컵 들 때 떨림이 심해집니다. 긴장하거나 피로할 때 더 심해지고 술 마시면 일시적으로 나아지기도 해요. 생활엔 불편하지만 진행은 느리고 인지기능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반면 파킨슨병은 가만히 있을 때도 떨림이 나타나는 휴식 떨림이 특징입니다. 한쪽 손에서 시작해 점점 퍼지고 몸이 굳거나 움직임이 느려지는 증상도 함께 나타나죠. 우울감, 치매, 수면장애 등 인지 기능 문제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손 떨림 어떻게 진단해야 할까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면 본태성 떨림일 수 있어요. 손을 쓸 때 떨림이 더 심하다. 가족 중에 같은 증상이 있다. 양손에 대칭적으로 떨림이 온다. 술을 마시면 일시적으로 괜찮아진다. 가만히 있을 땐 괜찮다. 반대로 가만히 있어도 떨리고 한쪽에서 시작해 점점 퍼지고 말이 줄고 움직임이 느려진다면 파킨슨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본태성 떨림은 완치는 어렵지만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약으로는 프로프라놀롤이나 프리미돈이 있고요. 명상이나 손 운동, 스트레스 관리도 도움이 됩니다. 중증이라면 고주파 시술이나 뇌심부 자극술 같은 치료도 고려할 수 있어요. 생활 속 관리도 중요합니다. 커피, 초콜릿, 에너지 음료는 떨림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알코올은 일시적으로 괜찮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론 악영향이 큽니다. 수면, 규칙적인 운동, 특히 손 운동과 걷기 운동이 좋아요. 오해도 많습니다. 손 떨림, 다 파킨슨병 아니야. 아닙니다. 본태성 떨림이 훨씬 흔합니다. 나이 들면 다 떨려. 그것도 아닙니다.
떨림은 치매다. 본태성 떨림은 인지 기능과 무관합니다. 실제 사례도 있습니다. 육십팔 세 여성 사십 대부터 손 떨림 있었고 숟가락 들기 어려워졌지만 약물과 운동 병행하며 호전. 칠십이 세 남성 한쪽 손 떨림과 느린 움직임 파킨슨 진단. 육십 대 후반 여성 카페인 섭취가 많아서 떨림 발생 생활습관 교정 후 호전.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손 떨림이 생겼다면 무조건 병원을 가야 하는 건 아니지만 일상에 지장을 줄 정도라면 신경과 전문의의 진단을 꼭 받아보세요. 혹시 모를 병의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 그게 바로 오늘도 마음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 아닐까요? 이상 손 떨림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뵐게요.